네. 자, 이제 우리 이제 특허권과 노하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 이게 여기서 갑자기 생뚱맞은 얘기긴 한데 주변에서 제가 지금 이거 촬영하고 있다고 하니까 네, 이 얘기 하면서 꼭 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뭐 이런 얘기 하라, 그건 숙소에서 얘기는 못 하겠고. 아무튼, 네. 네, 마음이 내키시면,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자, 특허권과 이제 노하우 비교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특허권이라고 하는 것은 공개한 대가로서 독점 배타권을 주는 거잖아요. 강력합니다. 그래서 독점 배타권을 주는 것도 심사를 거쳐서 요건을 갖췄을 때 주는 것이고요. 딱 우리 법률에 의해서 이제 부여되는 것이고, 특허권이 주어지면 그 특허권은 굉장히 강력한 그 힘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민형사상 구제를 받을 수 있죠. 근데 특허권이 그럼 무조건 그러면 특허 출원해서 특허권을 발생시켜야 되느냐? 출원해서 해야 되느냐? 근데 이게 꼭 그렇지만은 않거든요. 왜냐하면 특허권이라고 하는 것은 공개의 대가잖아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공개가 싫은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공개를 하지 않으면 오랫동안 내가 독점하겠는데, 아니면 야 이거 괜히 이제 공개했는데 독점 배타권을 발생시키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이제 좀 걱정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 특허법을 공부하는 거니까 출원해서 특허를 받는 걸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뭐, 네, 내가 새로운 발명을 했다 하더라도 꼭 출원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노하우로 보유할 수 있어요. 회사에서 잘 관리하면서. 근데 이건 또 이제 발명의 종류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이제 물건 발명이 있고, 요거 끝난 다음에 바로 나누겠지만 물건 발명이 있고 이제 방법 발명이 있는데, 물건 발명은 이 물건 발명의 특성상 네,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우리 특허 출원, 물질의 경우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보통 이제 물건 발명은 특허 출원에서 특허를 확보하는 게 나아요. 특허권을 확보하는 게 맞습니다. 노하우로 보유하면 뭐 할 겁니까? 물건은 드러나 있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물건 발명의 경우에 그냥 특허 출원하는 게 속편하게 특허 출원하는 게 좋고요. 근데 이제 이 방법 발명은 나중에 이제 특허권이 발생된다 하더라도 입증의 문제도 좀 있어요. 입증의 어려움도 좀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숨기는 게 더 메리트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 예, 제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뭐 제가 이제 학교에서도 강의할 때 얘기를 하긴 하지만, 이제 나중에 이제 회사 들어가서 특허팀에 들어가서 그 역할을 할 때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업무가 됩니다. 근데 혹 또 듣는 분 중에 이 제 강의를 뭐 대학에서 이제 제 강의를 들었던 분이 아니라 이제 알고서 얘기를 듣고서 이제 이거 듣고 계신 분이 계실 수 있어요. 예. 그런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업무가 만약에 이제 그런 업무를 하게 되면 기업에서나 뭐 일을 하면서 아니면 개인적인 일을 하면서 그런 업무를 하게 되면 굉장히 중요한 이게 업무가 될 수 있고 중요한 결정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방법 발명은 저도 이제 전공 자체가 지식재산권이긴 하지만 방법 발명 보고 무조건 특허 출원하십시오. 특허 출원이 유리합니다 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겁니다. 방법 발명의 경우에는. 그래서 방법 발명의 경우에 이제 이게 드러나지 그 사람들이 이 방법 발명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제 필요하다면 회사에서 판단에 의해서 노하우로 보유할 수도 있다. 숨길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뭐 하지 않기 위해서, 공개하지 않기 위해서 특허 출원 안 하는 거죠. 특허 출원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요건들이라든가 뭐 기간 이런 것들에 대한 제한은 없고요. 자, 비밀이 유지되는 한 뭐 이렇게 기한은 제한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100년이 넘도록 지금 공개되지 않는 게 뭐 코카콜라의 이제 콜라 배합 비율이잖아요. 그죠? 콜라의 배합 비율은 뭐 아직도 지금 정확히 모르잖아요. 예. 그 회사 내에 이제 아주 소수만 아는 경우죠. 그러니까 이제 가장 노하우로서 성공적으로 이제 그 관리가 되는 게 이제 어떤 콜라의 배합 비율이라면, 예컨대 어떤 음식점의 뭐 레시피라든가 이런 거 특허 출원하면 특허가 거의 안 되거든요. 레시피만 가지고는. 그러니까 이런 걸 갖다가 이제 노하우로 보유하고 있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외부에 이제 유출시키는 거죠. 뭐 종업원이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유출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에 이제 이런 경우는 만약에 뭐 3일 만에 유출됐다. 그러면 이제 뭐 실질적으로 노하우가 실익이 있는 건 3일이라는 거죠. 네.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특허는 아예 그냥 공개를 해버리고 이제 독점 배타권을 받는 데 반해서 노하우는 공개를 하지 않고 숨기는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비밀이 유지됐을 때 메리트가 있는 거지, 이제 비밀이 해제가 돼버리면 메리트는 없다. 물론 밑에 이제 조치로 보면 더 많은 조치들을 기술은 하고 있지만 실제 수준은 많이 낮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침해에 대한 배제인데요. 예, 침해, 이게 우리가 특허 출원에서 특허권을 발생시키는 좋은 본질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특허법상에 이제 민형사상 구제를 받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런데 이제 노하우는 특허 출원에서 특허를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특허법상 구제가 안 되는 거죠.
그 대신 다른 법률에 의해서 일정 부분 보호받을 수 있는데, 이건 뭐 일반적인 얘기죠. 요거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약간 좀 메리트가 있는 내용으로서 이제 요거죠. 요거. 영업비밀 보호와 관련된 영업비밀 노하우니까 영업비밀 보호와 관련된 법률입니다. 이게 부정경쟁 방지법이라고 되어 있지만 정확히 표현하자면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이에요. 네, 이것에 의해서 일정 부분 보호받을 수 있다. 물론 이제 비밀 유지하는 게 최고지만, 네, 이제 요 정도로 이제 뭐 약간 뭐 보충은 할 수 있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이 부정경쟁 방지법에 이제 영업비밀 보호와 관련된 법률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제 나름대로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이 어느 정도 있죠. 그죠? 네, 어떤 경우는 뭐 세계 뭐 제일 좋은 높은 수준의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뭐 조선 쪽이라든가 이런 쪽은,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로부터 이제 뭐 기술이 이제 유출되는 그런 문제가 특히 많이 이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참 우리 예, 연구원들이라든가 이런 분들 뭐 모든 사람이야 마찬가지지만 참 좀 각성을 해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술이 유출되는 문제가 가장 많이 발생되는 나라가 이제 우리나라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 또 다른 나라도 기술력을 갖고 있는 나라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특히 많이 발생하는 게 잘 뭐라 그럴까요? 기술 유출을 잘 해줘요. 그러니까 돈을 주면 잘 빼주는. 네, 그래서 참 우리나라가 뭐 동방예의지국이고 뭐 이런 얘기는 하면서도 사실은 돈에 굉장히 약한 모습들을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런 사건들을 보면서 참, 참 안타깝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대만 같은 경우는 이 반도체 기술 같은 경우가 그 나라의 이제 근간이 되다 보니까 뭐 간첩죄 이렇게도 적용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거기까지는 아닌데 부정경쟁 방지법 가지고는 안 된다고 봐서 산업기술 유출 방지법을 2008년도에 만듭니다. 2008년도에 이제 만들고요. 네. 산자부가 주관해서 만들고요. 요건 좀 부정경쟁 방지법보다는 강력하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제 근간이 될 수 있는 기술 40개 기술에 대해서 이제 산업기술 유출 방지법을 적용하고요. 이것에 대해서 만약에 이제 유출 문제가 발생하면 이제 여기는 이제 국정원이 조사권을 갖는, 네. 네. 이런 강력한 법률을 따로 이제 별도로 만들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에 의해서 일정 부분은 보호받을 수 있다. 그렇지만 이제 이 보호 수준이 이 특허법에 의해서 보호되는 것보다는 낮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왕이면 그냥, 네, 특허 출원해서 특허를 받고, 만약에 이제 아, 이게 특허권으로 보호가 잘 안 되겠다 싶으면 이제 노하우로 보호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선택할 수 있다. 자, 이제 발명의 유형입니다.
발명은 딱 카테고리가 이 두 개밖에 없어요. 물건 발명. 그러니까 기술적 사상이 물건에 화체되어 있으면 물건 발명. 또 하나는 이제 방법 발명. 이렇게 있습니다. 네, 기술적 사상이 이제 방법에 화체되어 있는 거죠. 방법은 근데 이제 특징이 뭐냐면 방법 발명, 이게 시계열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얘기하면 시간과 시간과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물건 발명이 이제 시간과 관련이 없는 거죠. 뭐 그래서 뭐 이런 표현도 씁니다. 경시성 뭐 이런 표현도 씁니다. 네, 시간과 관련이 있다, 방법 발명, 시간과 관련이 없다, 물건 발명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카테고리는 유형은 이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른 유형의 우리 그 다른 유형이 없기 때문에 예컨대 뭐 여기 이제 용도 발명이다라고 하더라도 이 용도 발명은 네, 물건 발명 아니면 방법 발명으로 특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물건 발명에 다시 두 가지로 더 나눠줍니다. 협의의 물건 발명. 협의의 물건 발명은 여러분이 알고 계신 뭐 시계, 뭐 자동차, 뭐가 있을까요? 휴대폰, 뭐 이런 것들이 협의의 일반적인 물건 발명을 얘기해요. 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물건 발명이 또 뭐 하나가 더 있냐면 물질 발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물질 발명은 처음부터 물질 발명이라는 게 인정이 안 됐어요. 요게 20세기 들어오면서 이제 물질이, 그러니까 우리 화학물질 같은 경우 물질이 어떤 발견의 단계를 넘어서 이거를 이제 합성해내는 단계까지 오게 됩니다. 예, 뭐 예컨대 뭐 1900, 뭐 한 30년대부터 만 40년대까지, 그러니까 이제 이때까지는 급격한 발전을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런 그 만들어내는 과정으로 이제 인정될 수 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화학 그 연구자들의 그런 노고를 좀 기리기 위한 측면도 좀 있고요. 뭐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후에 이제 1950년대 들어서 이때 이제 물질 발명을 인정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물건 발명이 협의의 물건 발명밖에 없었는데 물질 발명을 새롭게 인정하다 보니까 방법 발명은 아니니까. 그래서 물건 발명을 기존의 물건 발명을 이제 협의의 물건 발명이라고 하고 물질 발명을 물건 발명의 하나로 이제 포함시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뭐 이 당시는 뭐 이제 뭐 1950년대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이런 보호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단계는 아니었죠. 이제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1986년도에 이게 이제 많은 논란 끝에 1986년도에 확정을 짓고 이제 1987년 7월 1일자로 네, 이제 물질 발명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1987년이니까 실제 뭐 한 40년도 채 안 됐어요. 예, 짧은 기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법 발명은 다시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통상의 방법 발명이 있고요. 통상의 방법 발명은 예컨대 뭐 제어 방법, 측정 방법 이런 게 이제 통상의 방법 발명이고요. 또 하나 이제 굉장히 흔한 발명이죠. 그게 이제 뭐냐면 물건을 생산하는 방법 발명. 보통 이걸 줄여서 제법 발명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예컨대 뭐 찐빵 제조 방법 이런 것들. 제가 이제 찐빵을 좋아하다 보니까 네. 이런 것도 이제 보호 대상이 된다라는 거죠. 아, 이렇게 이제 구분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크게는 두 가지, 물건 발명, 방법 발명, 물건 발명은 다시 협의의 물건 발명, 그리고 이제 물질 발명. 얘네들은 이제 시간과 관련이 없는 거. 예. 그죠? 네. 근데 이제 방법 발명은 뭐 1단계, 2단계, 3단계 거치면서 이제 시간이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요걸 우리는 시계열성이 있다, 시계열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거고, 여기는 통상의 방법 발명과 물건을 생산하는 방법 발명, 네, 뭐 이걸 우린 줄여서 제법 발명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유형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특유 발명인데요. 그러니까 발명 중에 이제 특별한 내용이 더 들어가 있는 발명이에요. 대상이 특별하든 사람이 특별하든, 네, 특별한 뭔가 이제 내용이 들어가 있는 일반적인 발명과 조금 다른, 네, 특징이 있는 것들을 이제 우리는 특유 발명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사실 하나하나 들어가면 굉장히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래서 이제 아마 제가 대학에서 이제 여기 학교에서 지금 강의하고 있을 때는 아마 요 부분을 건너뛰었을 거예요. 이런 발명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아니면 더 간단히 얘기하거나 여러 가지 시간을 고려해서 아마 네, 아마 건너뛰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 발명은. 그래서 저도 여기서 뭐 너무 과하게 설명하면 좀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만 키워드만 이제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뭔가 똑같다. 다른 발명과 똑같이 보하는데 뭔가 다른 게 있다. 그 다른 게 뭐냐? 자, 먼저 용도 발명입니다. 자, 용도 발명은요. 용도 발명은 여러분들 이제 예컨대 뭐 간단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요소가 있습니다. 네, 요소가 있습니다. 요소는 비료죠. 그죠? 예, 요소는 비료입니다. 근데 이 요소가 보니까 보존 효과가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
썩지 않게 하는 거. 옛날엔 방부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부정적이다 보니까 이제 요즘은 보존제 뭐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보존 효과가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뭐죠? 이건 발견이에요. 발견한 거죠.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보존제를 만들었어요. 네, 요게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창작적 요소가 들어가서 요게 이제 발명이 되는 거죠. 요런 발명. 그러니까 기존에 어떤 물질 등이 있다. 근데 물질들이 이제 기존에 쓰이는 거 말고, 예, 그 안에 이제 원래 속성은 있었죠. 그래서 이제 다른 우리가 밝혀지지 않은 속성을 가지고 만든 발명, 요걸 우리는 용도 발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네, 이 용도 발명은 특히 이제 중요한 발명이 뭐냐면 의약 용도 발명. 의약 발명은 많은 경우가 이제 용도 발명이다. 네, 그 물질이 갖고 있는 다른 속성을 이용한 발명. 네, 요게 이제 용도 발명이다 라는 겁니다. 네, 이것도 이제 발명으로 인정해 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컴퓨터프로그램 관련 발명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강의를 지금 현재 듣고 계시는 분들, 학교에서 수강하시고 계신 분들 중에 이제 뭐 공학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 뭐 공학만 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공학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을 주로 다루게 되는데 많은 경우에, 근데 이 프로그램 자체가 우리 이제 우리 특허법으로 보호 대상이 되느냐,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히 다룰 시간은 없으니까. 자, 그러면 프로그램 자체는요, 요거는 명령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연 현상을 이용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특허법상 보호 대상이 되지 않고, 이거는 저작권법상 보호 대상이 됩니다. 저작권법의 프로그램 저작물로서 우리는 보호가 돼요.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십시오. 프로그램은 특허 발명의 대상이 아니라 뭐다? 저작권의 대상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프로그램이 어떤 장치와 결합이 된 거예요. 이 장치를 작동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이제 같이 이렇게 장치의 구성 요소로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보호를 받으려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특허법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장치를 작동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이렇게 해서 특허 출원하고, 이 프로그램 자체는 다시 저작권법에서 보호되는, 그러니까 프로그램은 양쪽에서 하나의 특허법에서는 하나의 구성 요소로서 보호가 되고 프로그램 자체는 저작권법으로 보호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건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자, 여기 보면 미생물, 식물, 동물 발명. 얘네들은 전부 한결같이 뭐에 관한 발명이에요? 생명체와 관련된 발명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생명체와 관련된 발명이 가장 어떤 절차상으로 이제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생명체는 뭐 명세서를 잘 써서 알려줬다고 해가지고 그 생명체에 대해서 잘 알려줬다고 해서 그 명세서를 보면서 우리가 발명을 할 수는 없거든요.
아니, 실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 생명체가 있어야지. 그래서 얘네들은 공이 뭘 해야 되느냐? 명세서를 잘 써서, 출원서류를 잘 써서 출원한다고 해서 특허가 되는 게 아니라, 네, 특허가 되는 게 아니라 쉽게 입수할 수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얘네들은 뭐가 필요하다? 기탁을 해야 된다. 기탁. 기탁기관이 있어요. 그래서 기탁기관에 그 미생물, 식물, 동물을 맡겨야 되는 거예요. 맡겨야지만 특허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거, 네, 하나씩만 더 얘기하자면, 아무튼 자, 이건 기탁 제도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건 출원하기 전에 기탁을 해야 돼요. 네, 기탁을 해야 돼요. 그래서 혹시 이 강의를 듣는 분 중에 화학계통에 계신 분들, 네, 화학이 보통 기계나 전자 쪽보다는 좀 특징이 좀 있어요. 화학은 여기서 뭐 바이오까지 다 포함되는 이런, 네, 기계 전자가 아닌 것들은 다 화학이라고 이제 우리는 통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징 중에 우리 앞에서 이제 에서 이제 강의한 것 중에 발명의 성립에서 미완성 발명 있잖아요. 미완성 발명이 특히 이제 화학 쪽 계통, 화학 바이오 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기계 전자보다는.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이제 생명체와 관련된 발명, 바이오와 관련된 발명은 이렇게 기탁 제도가 있다는 거. 근데 기탁은 먼저 해야 된다는 거. 출원하기 전에 이제 해야 된다는 거. 아니면 미완성 발명으로 취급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식물 발명은요, 또 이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식물 발명에서 얘기할 건 뭐냐면, 식물 발명은 우리 이제 특허법상으로도 보호가 되지만, 네, 특허법상으로도 보호가 되지만, 또 이제 뭐로도 보호가 되냐면, 이제 요게 식물 신품종 보호법이 있어요. 보호법에 의해서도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특허법은 아무래도 이제 진보성이라는 게 있어서 굉장히 수준이 높은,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식물 발명과 관련해서는 뭐 예컨대 종자다 그러면 그런 어떤 효과의 현저성 같은 게 나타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식물 신품종 보호법은 그 정도 수준이 아닌 것도 이제 보호받을 수 있는, 네, 그런, 네, 법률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중복 보호도 됩니다. 이쪽에서도 보호되고 저쪽에서도 보호가 되는 이런 중복 보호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게 식물 발명. 동물 발명에서 이제 얘기할 것은 뭐냐면, 동물 발명에 대해서 우리 특허법상에 별도의 규정이 없어요. 똑같이 이제 취급한다라는 얘기죠. 근데 만약에 이게 이제 공서양속에 반한다. 우리 특허법 32조가 있는데 32조 공서양속에 반하는 경우까지, 예, 우리 특허를 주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건 나라마다 이제 이 보호하는 범위가 이제 좀 달라서 미국이 가장 실용주의 국가는 미국이 가장 넓고요. 네, 우리도 이제 그 다음 정도 이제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지금 네, 우리 이제 미생물, 식물, 동물 발명까지 했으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국방상 필요한 발명인데요. 예컨대 뭐 미사일 제조 방법, 뭐 비행기 제조 방법, 전투기 제조 방법 이런 것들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공개해서 산업 발전을 이루는 측면보다는 좀 안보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비밀로 해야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 국방상 필요한 발명이라고 판단이 되면, 네, 이거는 다른 국가가 알지 못하도록 보통 비밀을 유지하도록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 여러분들 이제 교재에 보면 이런 다양한 국방상 필요한 발명에 대해서는 취급을 하고요. 그 대신 이제 재산적으로 이제 손해 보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상금을 주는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만 간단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만약에 굳이 하나 기억하신다면, 아, 국방상 필요한 발명은 출원인한테 어디 누구한테 얘기하지 않도록 비밀 취급 명령을 하는구나. 예, 그 대신 보상금을 주는구나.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그 특이 발명 중에 뭐가 특징인 거예요? 그 발명의 대상, 객체가 특징인 거예요. 객체가. 네. 근데 조금 다른 게 뭐냐면 발명 자체가 특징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두 사람 나오는 요게 이제 직무발명이라고 합니다. 직무발명. 그러니까 요거는 굉장히 특허법을 공부하는 어떤 변리사 시험을 준비한다거나 이런 분들이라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것도 뭐 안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요 부분만큼은 직무발명만큼은 다른 것과는 다르게 이제 변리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이제 기업으로 가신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 직무발명입니다. 예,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기업에 가시다 보면 또는 아니면 뭐 공공기관 간다거나 이렇게 조직체로 가다 보면, 네, 그게 다 이제 직무발명에 해당하거든요. 자기 업무와 관련해서 발명을 했으면, 자기 직무와 관련해서 발명을 했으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직무발명은 뭐 이게 뭐 예컨대 뭐 국방과 관련된 기업일 수도 있고 바이오와 관련된 기업일 수도 있고, 네. 그런데 회사의 어떤 지원을 받아서 이제 발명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발명을 했지만, 연구원으로서 내가 발명을 했지만 또 회사가 또 이제 경제적 지원이라든가 이제 지원을 아끼지 않은 측면이 있어서 이렇게 두 사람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권리 의무를 나눠 갖는 문제가 생기는 거고, 요즘 이제 발명들의 대부분은 이제 직무 발명이기 때문에 워낙 직무 발명 자체가 이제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고요. 특히 이제 회사로 이제 앞으로 취업하실 분들, 예, 융합 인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직무 발명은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직무 발명이 아주 디테일한 방법, 판례까지 언급하는 건 아니고 기본적인 어떤 뼈대 구조, 직무 발명이 뭐냐? 네, 그래서 이제 간단히 이제 어떤 권리 의무가 있는지를 간단히 살펴보는 정도로, 예, 다음 시간은 순수하게 이제 직무 발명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무 발명을 빼고 이제 발명에 관한 내용은 요걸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